안녕하세요. Chaebro TV의 채브로 박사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 구리시 제1회 책의 날에서, 책의 날 행사에서 우연히 발견한 책인 까만 아기양을 여러분들에게 읽어주고 싶은데요. 제가 초등 2학년 때 알게 된 책인데 상당히 좀 흥미로운 내용입니다. 다 같이 한번 들어가 봅시다. 까만 아기양. 겨우내 눈으로 뒤덮였던 알프스산. 어느덧 그곳에도 눈이 녹고 파릇파릇한 새싹이 돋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산 중턱에는 들판이 넓게 펼쳐진 곳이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양치기 할아버지가 양들을 돌보며 홀로 살고 있었어요. 할아버지의 집은 마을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전혀 외롭지 않았어요. 귀여운 아기 양들도 많았고 믿음직한 양치기개 폴로가 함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햇빛이 쨍쨍한 한낮에 양들이 즐겁게 풀을 뜯으며 뛰놀 때면 양치기 할아버지는 바위 위에 앉아 뜨개질을 하곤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양털에서 뽑은 털실로 양말과 목도리, 스웨터와 모자를 만들었어요. 할아버지의 뜨개질 솜씨는 유명하답니다. 산 아래에 사는 마을 사람들이 할아버지가 만든 것이라면 뭐든지 다 살 정도입니다. 할아버지가 뜨개질을 할 때면 양치기개 폴로는 할아버지 곁에 앉아 양들을 더욱 주의 깊게 살핍니다. 할아버지가 뜨개질에 정신이 팔려있는 동안 가끔씩 엉뚱한 짓을 한 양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폴로도 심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주로 풀벌레를 쫓아다니며 장난을 치곤 하죠. 그래서 양치기 할아버지는 뜨개질을 하다가도 가끔씩 고개를 들어 양떼를 살펴봅니다. 무리에서 멀리 떨어져 놀고 있는 양들이 보이면 할아버지는 작은 나무 피리를 꺼내 짧고 세게 한번 붑니다. 피리 소리가 들리면 폴로는 하던 일을 멈추고 곧장 양들을 향해 달려갑니다. 그러고는 멀리 떨어져 있는 양들을 뒤에서 몰아 무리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게 해주죠. 폴로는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답니다. 뉘엿뉘엿 해가 지기 시작하면 양치기 할아버지는 뜨개질을 멈추고 짐을 쌉니다. 그러고는 피리를 꺼내 길게 한번 불죠. 이때가 바로 양치기개 폴로가 하루 중 가장 큰 일을 해야 하는 때랍니다. 폴로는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양들을 한 마리도 빠짐없이 우리로 들어가게 해야 하거든요. 양들이 한 마리씩 울타리를 뛰어넘을 때면 양치기 할아버지는 큰 소리로 양의 숫자를 셉니다. 하나, 둘, 셋, 21, 22, 23. 그리고 양들이 무사히 돌아온 것을 모두 확인한 뒤에야 우리의 문을 닫습니다. 양치기 할아버지의 양들 중에는 까만 털을 가진 아기 양이 있습니다. 다른 양들은 모두 알프스의 눈처럼 새하얀 털을 가지고 있는데 말입니다. 양치기 할아버지는 그 양을 까만 아기 양이라고 부릅니다. 폴로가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그 자리에 멈춰! 하고 큰 소리로 말하면 다른 양들은 모두 그대로 잘 따르는데 생각하기를 좋아하는 까만 아기 양은 엉뚱한 생각을 하다가 가끔씩 폴로의 말을 듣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양들이 왼쪽으로 할 때 혼자 오른쪽으로 가기도 합니다. 폴로는 이런 까만 아기 양이 영 못마땅했습니다.
폴로는 양치기 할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저 녀석이 내 말을 잘 듣지 않아요. 폴로는 얼굴을 잔뜩 찌푸리며 할아버지에게 불만을 털어놓았습니다. 게다가 저 녀석은 생각이 너무 많아요. 양들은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되니까요. 제멋대로 생각하고 까불다가는 언젠가 큰 사고를 칠 거예요. 까만 아기 양도 불만이 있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폴로가 자기만 미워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나도 눈처럼 하얀 털을 가졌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까만 아기 양은 양치기 할아버지를 찾아가 부탁했어요. 할아버지, 저는 털이 까매서 조그만 실수를 해도 폴로가 금방 알아차려요. 저를 위해 하얀 털실로 스웨터를 하나 떠주세요. 눈에 잘 띄니까 폴로가 저만 보면 으르렁대요. 양치기 할아버지는 까만 아기 양을 쓰다듬어 주었어요. 아니야, 넌 내게 아주 소중하단다. 너희들이 우리 안으로 하나둘씩 뛰어들어가는 것을 세다 보면 나도 모르게 깜빡 졸기도 해. 똑같은 녀석들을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아마 너라도 졸음이 올걸. 그러다가 네가 울타리에 걸려 비틀거리기라도 하면 그제야 난 화들짝 놀라 졸음을 깨고는 하지. 네가 아니라면 양들이 몇 마리나 들어왔는지 도저히 알 수 없을 거야. 하지만 폴로의 생각은 다른가 봐요. 폴로는 자기의 명령에 따르지도 않고 양떼와 떨어져 항상 혼자 있어야 하는 까만 아기 양에게 으르렁거리기 일쑤였어요. 두고 봐! 넌 양털만 깎고 나면 멀리 팔려갈 테니까 네 녀석만 없으면 이곳의 양들은 세상에서 가장 말 잘 듣는 훌륭한 양떼가 될 수 있다고! 까만 아기 양은 하늘에 떠있는 양털 구름을 부러운 듯 바라보았어요. 할아버지는 저 구름들이 착한 아기 양들의 영혼이라고 했는데 언젠가는 나도 저렇게 눈부시게 하얀 구름이 될 수 있을까? 그때 산등성이 너머로 검은 구름이 몰려오더니 하늘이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곧 비가 내릴 것 같아. 까만 아기 양이 친구들에게 소리치려 하자 폴로가 앞을 막아섰습니다. 비가 올 것을 알린 것도 피하라고 명령을 한 것도 다 내가 할 일이야. 네가 참견할 일이 아니라고! 잠시 후 알프스산의 변덕꾸러기 날씨가 심술을 부렸습니다. 계절에 어울리지 않게 갑자기 커다란 우박이 내리더니 눈보라가 거세게 몰아쳤던 것입니다. 양치기 할아버지는 황급히 자리에서 일어나며 외쳤어요. 이런 뜨개질한 것이 젖으면 안 돼. 폴로, 어서 집 안으로 들어가자. 양치기 할아버지와 폴로는 오두막집을 향해 있는 힘껏 달렸어요. 허겁지겁 집 안으로 들어간 할아버지는 벽난로에 불부터 지폈어요. 그러고 젖은 옷을 말린 다음에 따뜻한 차도 한잔 마셨어요.
양들은 따뜻한 털이 있으니 아마 괜찮을 거야. 이제 봄이고 하니 눈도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을 거고. 어느새 밖은 어두워졌습니다. 양치기 할아버지는 일찌감치 포근한 양털 담요를 덮고 침대에 누웠어요. 밖엔 아직도 거센 눈보라가 휘몰아치고 있었습니다. 윙윙거리는 바람소리가 할아버지 귀에까지 들렸어요. 양치기 할아버지는 폭풍 속에 남겨둔 양들이 슬슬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양들은 괜찮을까? 제멋대로 도망가 버리면 어떡하지? 그래도 내일이면 모두 만날 수 있겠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명령을 하지 않았으니까 틀림없이 제자리에 꼼짝없고 있을 거예요. 폴로는 벽난로 옆에서 기지개를 켜며 별일 아니라는 듯 중얼거렸어요. 한편 양치기 할아버지와 폴로가 갑자기 집 안으로 들어가 버리자 양들은 안절부절 못하며 몹시 불안해했습니다. 점점 추워지는걸. 폴로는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우린 이제 어쩌면 좋지? 그때 까만 아기 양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언젠가 이 근처에서 동굴을 본 적이 있어. 그곳에 가면 눈보라를 피할 수 있을 거야. 나를 따라와. 어서. 까만 아기 양은 양떼를 이끌고 거친 눈보라를 헤치며 언덕 위로 올라갔습니다. 커다란 바위와 깊은 구덩텅이를 피해가며 한 발짝씩 힘겹게 앞으로 나아갔죠. 깜깜한 밤이 다 되어서야 겨우 동굴을 발견했어요. 까만 아기 양은 양떼를 안전한 동굴로 들어가게 했습니다. 서로 바짝 붙어서 몸을 따뜻하게 해야 해. 난 동굴 밖에 나가 있을게. 아침이 되면 할아버지가 틀림없이 우리를 찾으러 오실 거야. 다음 날 아침 밤새 내리던 눈이 그쳤습니다. 할아버지는 서둘러 양치기개 폴로를 앞세우고 집을 나섰어요. 열심히 사방을 둘러보았지만 눈에 보이는 것은 하얀 눈뿐입니다. 이렇게 눈 덮인 들판에서 눈처럼 하얀 양들을 찾는 것보다 북극에서 아이스크림을 찾는 게 더 쉽겠군. 할아버지는 간밤에 양들만 두고 간 것을 후회했어요. 난 나쁜 양치기야. 양들을 버려두고 나만 따뜻한 곳에서 잠을 자다니. 이제 양들을 모두 잃어버리고 말았어. 할아버지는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상하네. 내 명령도 없이 어떻게 양들이 다른 곳으로 갔을까? 옆에 있던 폴로가 중얼거리며 고개를 갸우뚱거렸습니다. 양치기 할아버지가 언덕 위에 있는 까만 점을 발견한 것은 바로 그때였습니다. 할아버지는 다급하게 외쳤어요. 폴로야, 저게 혹시 까만 아기 양이 아닐까? 양치기 할아버지는 서둘러 까만 점을 향해 뛰어갔습니다. 폴로도 고개를 갸웃거리며 할아버지의 뒤를 쫓았어요. 가까이 다가가자 그것은 틀림없는 까만 아기 양이었어요. 게다가 동굴 속에는 잃어버린 줄만 알았던 새하얀 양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어요.
오, 기특하구나, 까만 아기 양아. 네가 아니었으면 양들을 찾지 못했을 거야. 양치기 할아버지는 까만 아기 양을 덥석 안으며 기뻐했어요. 흥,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녀석인 줄 알았더니 눈에 잘 띄는 거 하나는 쓸만하군. 폴로가 샘이 난지 옆에서 투덜거렸어요. 구름에 가렸던 햇님이 고개를 내밀자 쌓여있던 눈이 조금씩 녹기 시작했어요. 모두 앞으로 가! 폴로가 양들을 우리로 몰고 갑니다. 양치기 할아버지는 언덕을 다 내려올 때까지 까만 아기 양을 품에 안고 내려놓지 않았어요. 까만 아기 양아, 고맙다. 넌 내게 정말 큰 선물을 주었구나. 양털을 깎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양치기 할아버지는 깎은 양털을 자루에 가득가득 담았어요. 흔한 흰 털은 큰 자루로 10자루나 되었고 까만 털은 딸랑 작은 자루 하나였어요. 털을 다 깎았으니 저 까만 양은 팔아버리는 게 어때요? 저 녀석만 없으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말 잘 듣는 양떼를 갖게 되는 거예요. 폴로의 말에 양치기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그럴 수는 없어. 내게 좋은 생각이 있단다. 양치기 할아버지는 양털에서 뽑아낸 털실로 뜨개질을 하며 생각했습니다. 하얀 바탕에 까만 털실로 예쁘고 사랑스러운 무늬를 넣어보면 어떨까? 할아버지는 양말, 목도리, 담요 그리고 스웨터에 까만 털실로 여러가지 무늬를 넣었어요. 산 아래에 사는 마을 사람들도 무척 좋아했죠. 예쁜 무늬를 넣어 짠 옷과 양말을 너도 나도 사갔죠. 좋은 값에 준비해온 물건을 모두 판 할아버지는 돌아오는 길에 까만 털을 가진 양을 몇 마리 더 샀습니다. 얼마 후 양치기 할아버지는 아주 특별한 양떼를 갖게 되었어요. 까만 양, 하얀 양, 하얀 바탕에 까만 무늬가 있는 얼룩 양이 사이좋게 어우러진 양떼를 말이에요. 양들의 생김새나 색깔은 모두 달랐지만 이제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양치기 할아버지에게는 한 마리 한 마리가 모두 까만 아기 양처럼 소중하니까요. 폴로와 까만 아기 양도 더 이상 다투지 않고 사이좋게 지냈답니다. 귀여운 판다곰이 어디 있는지 찾았나요? 까만 아기 양의 고민을 이해하느라 아직 못 찾았죠? 그럼 이번에는 양치기개 폴로의 고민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며 한 번 더 읽어보세요.